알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처음에는요, 여호와는 시작될 때 여호와는 이렇게 들어가는데 코드가 E 그리고 F# 마이너 7, F# 마이너 7 이렇게 잡아요. 여기 한 칸 띄고 6번, 4번, 3번 You got me. <laughs> 자, 이렇게 F# 마이너 E, F# 마이너, 내 것도 동시에 떴네. 그래서 E, F# 마이너, 그리고 얘는 E에 C# 베이스, G# 베이스에다가 E 코드 잡은 거거든요. 여기서는 안 보이실지 몰라도 이 손가락으로 5번 줄을 mute를 하고 있어요, 지금. 이게 기술입니다. <laughs> 이게 이거 G# 베이스 치면서 얘 5번 줄을 mute를 해야 되기 때문에 아주 복잡해요. 아주 복잡하면서 코드를 연습을 안 하면 얘는 좀 어려워요. 작업하기 잡기가 좀 힘들고요. 그래서 처음부터 순서대로 간다면 E, F# 마이너, E, F# 마이너, 그 다음에 C# 마이너, G# 베이스 E 이렇게. 자, 스트로크 할 때 제일 중요한 게 여기서 이 네 번째 손가락으로 mute를, 5번 줄을 mute를 해줘야 된다는 게 정말 중요합니다. 5번 줄 mute가 안 되면 이렇게 돼요. 충돌되는 음이 생기기 때문에 꼭 mute를 해줘야 됩니다. 그럼 빨리 해볼까요? 됐죠? 그리고 이건 제 사실 손버릇 중에 하나인데요. 이게 원래 B거든요, B. 근데 이렇게 잡는 그 6번 줄을 mute를 엄지로 잡아준 다음에 이렇게 이 sus4 코드를 잡아주면은요, 6번 줄 치면 안 돼요. 그러니까는 여기서부터 그럼 B에 관련된 이게 무슨 코드일까? 아, 참 이런 코드가 나와요. 어쨌든 한번 해봅시다. 자, 요렇게 지금 코드를 지금 계속 알아보고 있어요. 처음부터 다시 해봅니다. 파, 그 다음에 A, 그 다음에 똑같이 이렇게 해서 이게 여러 번 반복되죠? 기르시는 D, 기르시는 양이라 이렇게 되니까 이제 뭐 D를 치고 A를 치고 이 정도 되니까 이제 기본 코드로, 아, 핸드폰이 많이 많군. <laughs> 이렇게 됩니다.
곡 치다 보면 여기서
그래서 이제 앞에 코드만 보고 있었죠. 이렇게 코드 진행이라는 게 계속 E, F# 마이너 7, G G 베이스 E, A에 B 이렇게 들어가는데 중간에 맨 마지막 이게 한번 세 번 돌아가거든요. 근데 네 번째 돌아갈 때는 여기서 여호와 하나님 나 주의 백성 이렇게 들어가거든요. 이게 어디냐면은 이게 다 돌아가고 나서 네 번째 들어갈 때는 여호와를 이거는 C샵 마이너 궁 여호와 하나님 나 주의 백성인데 여기서 C샵 마이너 그 다음에 C샵 마이너 7 B샵 B 마이너 7 하나님, 원래 여기서는 E가 들어가야 돼요. 나 그 다음에 바로 A 주의 백성 F샵 마이너 아닙니다. F샵 성 그 다음에 마이너예요. 기르 C는 B E. 코드가 너무 빨리 바뀌죠? 천천히 해볼게요. 하나, 둘, 셋, 넷, 밥. 여호와 하나님 나 주의 백성 기르시는 양이라. 한 번 더, 셋, 넷. C# B 마이너 E A F F F 샵 마이너 B 이렇게 들어가는 겁니다. 빨리 하면 어떻게 되냐면, 자, 이렇게 들어가는 곡인데 이 부분도 사실 쉽지 않아요. 근데 이 부분이 두 번 나오는, 곡에서 두 번 나와요. 두 번, 세 번 정도 나오는 것 같아. 그래서 이 부분의 코드 진행 잘 외워두시고, 이게 어려워요. 이게 하이 바레 코드가 잘 안 되시는 분들은 이게 잘 안 되니까 연습을 많이 해주셔야 돼요. 이게 아주 힘이 들더라도 꼭 연습 필요하시고, 이게 안 되면 곡이 안 돼요. <laughs> 그러니까 연습 많이 하셔가지고 무조건 무리해서 꽉 잡으면 안 되고 힘을 좀 빼셔야 돼요. 그러니까는 적당히 적당히 손에 힘을 준 상태에서 자유자재로 움직일 수 있을 만큼 무조건 무리하게 너무 힘을 주시면 안 된다는 그런 노하우가 있습니다. 그래야 빨리빨리 움직이니까. 이렇게 말이죠. 전체적으로 곡을 본다면은 아주 무겁거나 헤비하게 들어가는 게 아니라 되게 가볍고 간결하게 들어가면서 아주 재빠른 코드의 변환이 필요하기 때문에 코드 잡을 때 힘을 꽉 주고 하시면 안 되고 되게 좀 가볍게 느슨하고 토끼가 뛰어가듯이 이렇게 가볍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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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넘어가는 운지 연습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자, 중간에 이제 후렴부 나오는데 이제 거기서부터는 똑같아요. 거의 똑같아요. 두, 하나, 둘, 감사함으로 주를 높이며 그 문에 들어가서 빰 찬송함으로 그 이름을 송축할지어다. 자, 다시 보겠습니다. 하나, 둘, 셋. 감사함 할 때 감이 아까 G샵 베이스의 E가 되겠죠? 이거는 진짜 많이 나오고 이 코드 쓸 때 정말 유용하니까 많이 외워두시고, 감사함으로 주를 다시 거꾸로 내려오죠. 높이며 그 F샵 마이너 7 문에 들어가서, 들어가는 B, 원래 B예요. 이렇게 들어가서 그 다음 빰빰 이라는 그 섹션이 나오죠. 악보상에서는, 그 앨범상에서는 그렇게 해서 감사함으로 주를 높이며 그 문에 들어가서 빰 찬송함으로. 여기서 중요한 건 코드를 아주 재빨리 움직이게 된다는 거. 그쵸? 그 문에 들어가서 빰빰 한 번 B 마이너스를 한 번을 잡아줘야 돼요. 딱 한 박자에서 빰빰 해줘야 되기 때문에 손이 한 번에 딱 딱 가서 딱 붙어 있어야 돼요, 손이. 그래서 문에 들어가서 밥 찬송함으로 바로 코드가 이어집니다. 밥, 밥, B 마이너 E, 그 다음에 찬송함으로 A, 그 이름을 이렇게 잡았는데 아까 전에 요렇게 하면은 아까 요거는 F 샵이었잖아요. F 샵의 마이너 7인데 얘는 G 샵의 마이너 7이에요. G sharp. 여기가 G니까 G 샵으로 올라와서 그래서 아까 찬송함으로 그 이름을, 얘는 C샵 마이너죠. C샵 마이너, 전 보통 마이너에서 무조건 7을 그냥 써버리는데 그 이름을 이렇게 하면은 그 이름을 송축할지어다. 그리고 요 F샵 마이너에서 F샵 마이너 7에서 축할지어다. 여기 B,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그 E sus4 같은 B 코드가 있는데 엄지가 mute가 꼭 돼야 됩니다. 지어다. 자, 이렇게 되면은 지금 맨 처음에 여호와는부터 이렇게 나오는 것부터 후렴까지 한번 갔는데 핵심 부분 다시 한 번씩 다 찍어보고 가겠습니다. 다시 처음부터 갈게요. 여기서는 mute가 중요하다고 했고요. 코드는 순서대로 계속 올라갔다 내려갔다 하는 코드니까 다시, 그리고 A, B, 그 다음에 기르시는 양이라 바로 후렴 감사함으로 A F# 마이너 B E 바로 빠빠빠 이름을 송축할지어다. 여기까지만 해놓으시면은 일단은 이 곡에 대해서는 코드에서는 좀 익히셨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연습이 아주 많이 필요한 곡이니까 처음에는 느리게 하시다가 나중에 진짜 실력이 된다 싶으면 이제 앨범이랑만 맞춰서 한번 쳐보세요. 이게 또 그냥 연습하는 거랑 앨범 딱 붙여서 연습하는 거랑 너무 너무 많은 차이가 나요. 스톱.